똑똑한 두뇌 연습 365 1권을 볼 거예요. 매일매일 신나는 놀이, 미로, 색칠, 점잇기, 그림찾기 할 거야.
와, 재밌겠어.
자, 1번은 그림의 순서를 잘 보고 다음에 올 것을 그려요. 여기 다음에 뭐가 올까?
누가 했지? 이거?
그려보세요.
누가 그려볼까?
준표가 그려야지.
이거?
수박, 하트, 수박, 하트. 다음에 뭐가 올까?
수박.
수박 그려보세요.
네. 수박, 이렇게?
똑같이 그려야지, 페퍼랑.
나 수박 좋아한대?
수박 좋아해?
응, 수박 다 먹을래.
수박 다 먹어. 수박 그려보세요.
아니, 나는 아이스크림 먹을래. 다 먹을래. 나 아이스크림 좋아하는데 블루베리. 응.
다음 2번은 유니콘을 잘 보고 <clears throat> 그림자를 찾아서 동그라미 하는 거예요.
누가?
유니콘하고 닮은 그림자 어느 거예요?
어, 얘다!
찾아보세요. 걔예요?
얘가 웃어.
그럼
얘가 웃어줬어.
걔 아니잖아.
얘가?
걔 아니고.
아니야, 여기.
찾아야지 똑같은 걸. 어느 게 똑같아?
똑같은 거? 얘가?
똑같은 거 어딨어?
여기?
그럼 뿔이 없잖아.
불이 없어? 어떻게 해야지?
어떤 게 똑같아요?
얘가.
걔는 아니지.
누구야?
뿔이 없잖아. 뿔이 없고.
불? 불? 내가 할게.
아, 그렇다. 그린 거 아니야.
누가 한 거야?
똑같은 그림자 찾는 거예요. 준표가 걸어갈 때 햇빛, 빛을 보면은 그 밑에 그림자가 생기지.
응.
준표의 그림자.
응.
준표를 막 따라다니지, 검은 그림자가.
응.
찾는 거예요, 그림자를. 그림자 어디 있어요?
그림자? 응, 찾았어?
걔야?
응.
목에 갈기가 없는데?
여기 찾았다! 얘가 찾았다!
어느 게 그림자예요? 찾아보세요.
얘가.
얘의 그림자. 같은 거 어느 거야? 같은 거.
같은 거. 같은 거.
얘 아니야?
얘가 꼬리 없다.
꼬리 없고 뿔이 없고 목에 갈기가 없잖아.
응. 응.
얘잖아, 얘.
예.
동그라미 해보세요.
네. 이거 뭐야?
그 다음은 어떤 고슴도치가 다람쥐를 만날까요? 선을 따라가 동그라미 해보세요.
응, 누가 다람쥐야?
어떤 고슴도치가 다람쥐를 만날지 따라가 보세요. 선 따라 따라가 보세요.
얘가?
네.
얘가? 얘가 어디로 가야지?
네, 동그라미 하세요.
여기!
동그라미 하세요.
얘가 동그라미야.
네, 동그라미 해보세요.
얘가 이상해.
이상해, 네.
응. 얘가 좋아.
좋죠?
네. 이거 안 좋아.
네.
색깔이 이상해.
그 다음에 8번은 원숭이가 친구를 만날 수 있게 길을 따라가서 일로 나가보세요.
뒤로?
네.
뒤로, 여기가, 뒤로?
잘 보고, 전체를 보고.
뒤로가 여기면 끝.
네, 쭉 그려보세요.
와, 여기네?
네, 어렵지 않죠?
여기. 여기, 여기다.
자, 잘했어요.
와, 쉽다. 여기, 여기, 여기.
잘했어요. 같은 그림의 선을, 같은 그림끼리 선으로 잇고 남은 그림에 동그라미 해봐요.
어떻게 가지?
같은 준피야. 같은 그림을 선으로 이어보세요.
누가 같은데요?
얘, 얘 같고, 얘, 얘 같고, 이렇게 같고, 이렇게 같고, 남은 건 동그라미 해보세요.
어떻게 할 거예요?
선으로 그어.
네, 얘가 없어.
선으로 이어.
얘가?
선으로 이어.
얘가?
응.
이요?
똑같잖아, 얘랑.
얘가?
그럼 이렇게 이으라고.
이요?
응.
똑같네.
똑같네.
여기 또 똑같네.
응, 똑같이, 그거.
똑같어. 여기 없다.
또, 걔는 동그라미.
얘가 동그라미 없어.
응, 걔는 동그라미.
응. 얘가 없어졌다.
네, 그 동그라미 해주세요.
네. 얘가 없어.
네.
없어.
네.
얘가 똑같네.
똑같고. 그 다음 또 어디 있어?
똑같고. 얘가 두 개. 두 개 똑같고.
네, 그리세요.
아, 다 있다.
잘했어요. 다음 14번. 같은 모양끼리 맞닿도록 빈칸에 알맞은 그림을 그려요.
아, 오, 뭐야?
같은 모양끼리 맞닿도록 빈칸에 알맞은 그림을 그려요.
어떻게 한 거야? 누가 했지?
여기 세모 그려야겠지, 세모.
세모, 무슨 세모?
이거 세모, 똑같이 세모 그려요.
동그라미?
응?
동그라미?
세모.
세모?
응.
세모, 세모?
세모 그려, 세모.
세모? 네, 동그라미.
그건 동그라미, 동그라미.
이거 별, 동그라미. 이거 뭘까? 몰라.
잠깐만.
응?
이 동그라미다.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 네.
동그라미. 이거 어려워.
같은 모양끼리 맞닿도록 빈칸에 알맞은 그림을 그려요. 동그라미 안 나? 21번은 두 그림 중에 서로 다른 곳을 찾아서 다섯 곳을 찾아가지고 동그라미 해보세요.
누가 동그라미? 여기 있다.
어디?
여기.
동그라미 해보세요.
얘가 동그라미.
하나. 또 어디가 틀려요?
누가 뚫었지?
어디가 틀려요?
누가 틀렸지?
어디 있어 또?
여기 있었는데? 아까 속이, 여기 없어졌어.
응? 그거 하나 했고.
응, 어디 갔어?
그 다음, 이거, 여기는, 여기 있잖아. 여기 없잖아.
응?
없잖아, 여기.
얘가?
응.
동그라미 해보자.
날개 요거 있지?
누가? 응.
여기 없잖아.
얘가?
이거 크지? 이거 작지?
응, 응.
해보세요.
너무, 너무 작도 안 돼.
응.
얘가 안 돼.
날개.
얘가 날개 없어.
그 다음 마지막 하나 어디 있어요?
하나?
마지막 하나.
하나. 작은 거. 얘가 작은 거, 얘가 큰 거야?
아니, 요거 있지?
누가 큰 거야? 여기.
이거 없지?
여기. 왜 지금 거야? 야!
24번. 닭이 어떤 병아리를 만날까요? 선을 따라가 동그라미 해보세요. 이렇게 따라가서 병아리를 만나보세요. 엄마 닭이 새끼 병아리를 만나보세요.
어디로 가야지? 여기로?
응?
여기로?
거기 맞아? 맞았네.
맞았네.
동그라미 해보세요.
여기 있다.
동그라미 해보세요.
찾았어요.
찾았다. 다음 넘어가 보자.
네.
25번은 주사위의 점을 세워서 같은 수의 도넛과 선으로 이어보세요.
누나?
이거는 어디하고 이어야 돼?
하나.
하나. 도넛 하나 이어보세요.
하나. 하나.
이건 도넛 몇 개?
두 개.
3개.
세 개? 세 개?
이건 몇 개?
두 개.
2개.
두 개 여기 있다.
빈 곳에 들어갈 그림을 찾아서 각각 선으로 이어보세요. 여기 뭐 들어갈 거, 여기 들어갈 거 이어보세요.
얘가
예, 선으로 그으세요.
혼났지.
네, 선으로 그어보세요.
얘가 여기 있어. 여기 동그라미야?
네, 동그라미, 아니, 선으로 그어.
선으로?
선으로.
선? 선으로?
선. 이렇게 선으로 그으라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선으로 그으라고.
알았어. 손으로 여기? 알았어.
34번은 왼쪽과 똑같은 친구를 찾아서 동그라미 해보세요.
어! 왔어.
아니, 똑같은 친구.
친구 여기?
얘하고 똑같은 친구 어디 있어요? 똑같은 친구.
여기. 예.
어디가 똑같아요?
여기.
걔가 똑같아요?
응.
모자가 틀린데?
틀린데?
모자가 틀리고.
여기?
예?
여기 쟤?
얘는 곰인형이 없잖아. 곰인형이 있어야지.
써야 돼?
그럼 누가 똑같아요?
응. 얘가.
네, 동그라미 해보세요.
동그라미 좋아해. 얘가 좋아요.
그 다음, 같은 요정끼리 선으로 잇고 남은 요정에 동그라미 해보세요.
그 다음,
같은 요정끼리 선을 긋고 남은 건 동그라미.
나무.
어느 게 어느 게 똑같을까?
얘가 옷도 여기 세 개 있지?
아니, 두 개.
두 개? 하나 여기 있지? 하나.
두 개.
두 개?
얘가 얘지. 얘는 얘고, 얘는 얘고, 얘는 얘고, 남은 거 얘 한 마리는 동그라미, 동그라미.
여기!
어이구야. 남은 게 얘가 동그라미. 그지?
응, 얘가 세 개.
자, 36번은 어떤 말의 편저가 더 많을까요? 손을 따라가며 센 후 동그라미 해봐요. 얘 손 따라가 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얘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얘가 많지? 얘가 많아요.
얘가 많아.
동그라미 5개, 얘는 4개. 그치?
응.
얘 각 그 문제 똑똑한 두뇌 연습 365 2권이에요. 두 번째 책은 이렇게 또 이어서 184번부터 나오네요.
2번.
185번은 똑같죠? 이것도 같은 그림끼리 선으로 잇고 남은 그림에 동그라미 하는데 좀 더 양이 많아졌어요. 같은 그림끼리 선을 이어보세요.
선!
이어보세요. 선으로.
여기.
네. 선.
선?
같은 그림끼리 선으로 이으라고 이렇게. 하나, 이거 둘, 셋, 넷, 다섯.
셋, 넷,
남은 거는 동그라미. 남은 거 동그라미죠? 요거 로봇도 여기 있다.
네. 로봇.
이렇게, 이렇게니까. 남은 거는 얘, 로봇, 아니다.
이거,
남은 거는 얘. 밖에 없죠?
응.
표.
응?
짤깍짤깍 이게 꽃게예요, 꽃게. 나머지 반쪽을 요거랑 똑같이 그려보세요.
오케이. 이거?
네.
이거?
똑같이 그려보세요.
똑같이?
네.
나 좋아하는데 똑같이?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색칠하면, 이렇게 하면, 응. 어렵다, 이거.
어렵지?